자, 다항식 px를 x-a로 나눴을 때, x-a로 나눴을 때 몫이 qx, 그 다음에 나머지를 r이라고 하자 그랬어. 이렇게. 자, 근데 xpx를 여기다 x 곱한 거지. 그럼 xpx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해서 여기다 x를 곱하고 x를 곱해야 돼. x, x-a, qx가 되고 xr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 그랬어. 뭐로 나눴을 때? 얘를 x-a로 나눴을 때. 그럼 다시 여기 x-a가 있으니까 x-a로 써주면 x 곱하기 qx가 되고 여기는 xr이지, 그지? xr. 그런데 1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가 얘가 나머지라고 할 수가 없지. 1차식이니까, 그지? 그래서 여기를 갖다가 x-a라고 써줍니다. 이렇게 똑같이 써줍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r을 갖다 붙입니다. 이렇게. 무슨 얘기냐면 얘를 나눌 수 있다는 얘기지. xr 이렇게. 근데 여기는 x-a가 있으니까 여기 r을 곱해줘야 돼. 그래서 rx가 되겠지. rx 빼기 a 이렇게 되겠지. ra 이렇게. 그래서 빼주면 여기가 ra가 돼. 그래서 여기가 ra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즉 얘를 얘하고 얘를 곱한 값으로 표현하고 나머지가 ra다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얘기지. 자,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 공통인 것이 뭐가 들어가니? x-a가 들어가겠지? 그래서 x, qx 플러스 그 다음에 r 이렇게 되겠네. 얘가 몫이 되는 거야. 그리고 나머지는 얼마가 된다? RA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잘 봐놓으십시오. 풀이 과정도 그대로 하는 거 한번 연습을 잘 해야 되고.